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 아버지께서 어떻게 주님을 소천 직전에 극적으로 만나셨는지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특히 제가 택시를 탈 때 택시 기사분들을, 어, 특히 시니어분들을 만날 때 주로 전한 내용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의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담배를 좋아하셨던 아버지께서는 뇌출혈이 세 번이나 있으셨고 위험한 상황을 겨우 빠져나와 의식이 놀랍게도 좋게 회복되던 때였습니다. 이상하게도 아버지께서는 병원 침대 머리 위에 이쪽 저쪽을 보시며 계속 두리번거리셨습니다. 아버지, 왜 그러세요? 저승사자, 저승사자가 올 것 같구나. 나는 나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겪는지 모르겠어. 나는 이달을 아무래도 넘기기가 어려울 것 같다. 저는 이때 놀랍게도 아버지의 속마음을 이해하게 되었고 때마침 읽고 있던 베드로전서 일 장이 생각이 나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 시련이 오히려 좋은 거예요. 아버지는 이 아들이 무슨 말을 하는가 눈이 둥그레지시면서 저를 의아하게 쳐다보셨습니다. 아버지, 이 시련을 통해 이제서야 아버지께서 조물주이신 하나님을 지금 찾고 계시잖아요. 이 시련을 통해 아버지의 적은 믿음 하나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아버지는 저 자신의 마음을 들키셨는지 은근히 놀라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제야 이런 말을 하니? 예? 제가 수도 없이 하나님의 복음이신 그리스도를 전했었는데요. 죄에 대한 이야기만 했지 이렇게 칭찬하신다는 말을 하지 않지 않았니? 아버지께서는 어느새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계셨고 반신불수가 되어 서글픈 상황이나 저승사자가 올까봐 너무나도 두려웠는데 놀랍게도 조물주이신 하나님께서 믿음 하나 보시고 아버지를 받아주신다는 사실에 마음을 활짝 여시는 것 같았습니다. 영접, 영접하고 싶구나. 아버지가 틀니를 빼셔서 발음은 정확하지 않으셨지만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저를 따라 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저는 평생을 하나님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죄인입니다. 그러나 이런 저를 위해 단 하나밖에 없으신 아들을 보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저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저를 의롭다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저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저의 아버지가 되사 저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놀랍게도 한 구절 한 구절 잘 따라 하셨습니다. 아버지를 붙들고 한참을 저는 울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주님을 믿으시는 고모님들과 작은 아버지께 알려드렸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이제 됐다, 됐어 하시며 주변을 더 이상 두리번거리시지도 않고 더 이상 두려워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이 주 후 아버지께서는 병원에서 집으로 돌아오셨는데 그만 집에 돌아오시자마자 저와 저의 남동생, 어머니가 보는 앞에서 임종호흡을 하시며 소천하셨습니다. 너무나 당황스럽고 그동안 잘못한 일들이 생각이 나 삼일장을 치르면서 계속 아들로서 죄송스럽고 낙심이 되어서 틈틈이 성경을 읽었는데 그 성경을 읽을 때마다 제 심령 깊은 곳에서 다음과 같은 말씀이 반복되어 들려왔습니다. 내 아비의 영혼을 나에게 맡기라. 내 아비의 영혼을 나에게 맡기라. 처음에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몰랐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님께서 저희 아버지의 영혼을 맡아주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땅에서 해드릴 수 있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친히 아버지의 영혼을 더 능히 위로하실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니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물론 베드로전서 일 장 말씀은 믿는 성도의 시련에 대해 위로하여 주시는 말씀이지만 놀랍게도 이 말씀은 십자가 위에 한 죄수를 주님께서 구원하신 것처럼 저희 아버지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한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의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